엠스톤저소음적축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게이트론 축 키보드와 함께 다양한 RGB 스위치 옵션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맞춤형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흑축, 황축, 백축, 적축, 갈축, 녹축, 청축 등 다양한 스위치 선택이 가능하여 타건감과 소음 수준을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저소음 적축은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타이핑이 가능해 사무실이나 공부할 때 이상적입니다. 화려한 RGB 조명 효과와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책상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성능과 감각적인 디자인, 그리고 맞춤형 선택이 가능한 이 제품으로 최고의 타이핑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